반갑습니다. 레트로 게임의 가치를 아는 구독자 여러분들, 레트로 게임 유튜버 MPMAN입니다. 오늘은 며칠 전에 따끈따끈한 소식이 또 한번 들려왔죠. sega의 메가드라이브의 복각기 호환 콘솔이 제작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렸는데요. 90년대 발매됐던 메가드라이브보다 훨씬 더 업그레이드 되어서 기술적으로 향상된 제품이 이번에 출시를 예정 중이라고 합니다. sega 팬들한테는 굉장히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메가드라이브를 좋아하시는 분들, 그때의 향수를 실기로 직접 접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이번 영상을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 제품에 대해서 먼저 설명하기 전에 과거의 sega 메가드라이브가 어떤 콘솔인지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988년 10월 29일 일본에서 발매한 sega의 16비트 게임기입니다. 당시 닌텐도의 패미콤, NEC의 PC엔진 같은 8비트 게임기가 주류였을 때 과감하게 고사양 16비트 게임기를 제작하여 주목을 받았던 콘솔입니다. 8비트 때보다 더 미려한 그래픽, 훌륭한 사운드를 보여주며 당시 업소용 게임 업계의 왕자다운 면모를 보여주며 소환기, 골든엑스 등 자사의 아케이드 게임을 그대로 이식하며 본체의 빠른 연산 처리 능력을 잘 살려 sonic 같은 오리지널 프랜차이즈를 제작해내는 등 sega 팬들에게 큰 의미가 남달랐던 역사의 한 부분이었던 콘솔이었습니다. 자, 이 메가드라이브는 일찍이 90년대 때 단종이 된 제품인데요. 그래서 이 메가드라이브 게임을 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당연히 중고로 구매하셔서 실기로 접하시는 방법밖에 없는데, 이번 제품 같은 경우에는 새 제품으로 메가드라이브의 모듈을 그대로 제작되어 만든 호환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름하여 메가 sg. 그럼 지금부터 이 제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시죠. 아날로그사에서 제작한 메가 sg. 이 제품은 sega에서 정식으로 발매하는 sega 공식 라이센스 콘솔은 아닙니다. 기존의 레트로 콘솔을 몇 개 제작한 경험이 있었던 아날로그사가 제작한 sega 메가드라이브의 복각 호환 콘솔이라고 볼 수 있죠. 시대가 시대인 만큼 과거 메가드라이브에서 사용했던 AV 케이블을 버리고 현 시대의 HDMI 케이블을 채용했고, 거기에 따라 비디오 upscaling 등 모든 픽셀은 정확하고 멋진 색상으로 선명하고 날카롭게 표현된다고 합니다. 메가 SG는 기존의 메가CD에 직접 호환 연결이 가능합니다. 본체 뒤쪽에 숨겨진 확장 커넥트를 열게 되면은 기존의 메가CD와 직접적인 연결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오리지널 메가 CD와 호환성도 100% 일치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과거 메가 CD의 명작 게임들을 메가 SG에서 그대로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실 여러분 메가 CD에 대해서 혹시 알고 계시나요? 이 메가 CD 같은 경우에는 NEC에서 만든 PC엔진에서 휴카드에서 더욱 업그레이드한 CD-ROM 버전인 PC엔진 CD-ROM을 발매했는데요. 다양한 데이터를 압축해서 담을 수 있는 CD 매체의 미래의 가능성을 일찍 내다본 NEC에서는 발빠르게 PC엔진 CD-ROM을 발매했고, 거기에 따른 전혀 8비트스럽지 않은 고퀄리티 게임들을 많이 출시를 했었는데요. sega 또한 이에 질세라 기존에 발매했던 메가드라이브의 확장 모듈을 추가하여 고품질인 CD-ROM 디스크 게임을 즐길 수 있게 가능하게 만든 모듈을 탑재한 메가CD라는 모듈을 발매했는데요. 가격이 굉장히 비싸고 출시 게임이 기존의 메가드라이브에 비해서 많이 없었기 때문에 여러가지 실험적인 게임, 고퀄리티 게임은 만족스러웠지만 현실적인 문제에 부딪혀서 성공하지 못했던 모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확장 지원이 가능한 이 메가CD와의 연결은 정말 이 메가 SG로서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단순히 메가드라이브의 호환성뿐만이 아니라 과거의 실험적인 고퀄리티 디스크 게임으로 많은 분들이 아쉽게 즐겨보지 못하셨던 메가CD의 모듈을 그대로 부착이 가능하다는 점은 굉장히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신경 좀 썼네. 자, 여기서 재밌는 점이 하나 있는데요. 이 메가 SG는 따로 컨트롤러를 개발하지 않았습니다. 8비트사, 아예. 레트로 컨트롤러 제작사로 유명한 8비트사가 만든 메가드라이브용 무선 컨트롤러 M30 컨트롤러와 공식적으로 제휴를 맺은 점이죠. 근데 M30, 8비트 이렇게 말하면 안 되나? <laughs> 왠지 나는 이게 좀 더 발음이 참 개인적으로는 8비트, M30 이런 식으로 구수하게 말하는 걸 좋아합니다. 자, 이 8비트사는 예전에 과거에 발매됐던 레트로 게임기의 컨트롤러를 다시금 복각하여 만드는데 굉장히 일가견이 있는 회사인데요. 이번에도 역시 공식적으로 이 두 회사가 제휴를 맺어서 M30가 이 메가 SG에 그대로 호환이 된다고 합니다. 즉, 이 메가 SG의 컨트롤러는 이 M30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기존에 과거에 발매되었던 메가드라이브의 오리지널 컨트롤러도 그대로 꼽으면 유선 컨트롤러로서 활용할 수 있으니까 그 점도 잊지 마시고요. 디지털 오디오의 성능은 48kHz 16비트 스테레오를 장착했다고 합니다. 북미판과 일본판의 메가드라이브와 제네시스의 카트리지를 모두 호환시키게 설정을 했고요. 과거에 발매되었던 sega 마스터 시스템의 게임조차 호환된다고 합니다. 단 이 경우에는 전용 아답터가 필요한데요. 그 아답터를 함께 동봉해준다고 하네요.
마크3, 게임기어, sega 마이카드, SG1000, 1002, SC3000 등 여러가지 과거에 발매되었던 sega 전용 게임 콘솔들을 그대로 탑재할 수 있는 아답터 카트리지가 별도로 판매한다고 합니다. 가격은 약 10,000원 정도고요. 10,000원 정도면은 괜찮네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sega 마스터 시스템 아답터는 같이 동봉이 되지만 그 외에 나머지의 게임들을 할 수 있는 아답터들은 각각 10,000원으로 별매품으로 구매를 하셔야 된다는 점입니다. 만약 집에 sega 마스터 시스템 이상의 다른 레트로 게임 카트리지가 있으신 분들이라면 아마 별매의 아답터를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자, AC 전원 같은 경우에는 worldwide, 전 세계적이죠. 즉 100V부터 240V까지 허용이 가능합니다. 자, 비디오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HDMI 포트를 이용해서 1080p, 그리고 720p, 마지막으로 480p까지 지원된다고 합니다. 북미판과 일본판의 규격을 모두 지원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당연히 NTSC와 PAL 지원을 가능하게 합니다. HDMI 단자를 탑재해서 여기에 오디오 디지털 출력을 할 수 있고 3.5mm 이어폰 커넥터가 있다고 합니다. 자, 8비트 M30. <laughs> 자, 8비트사에서 만든 M30 게임 컨트롤러 스펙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러 안에는 리튬이온 내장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고요. 20시간 이상의 배터리 수명을 유지한다고 합니다. 15분 동안 미작동 시 배터리 소모를 방지하기 위해서 절전 모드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별도의 SD카드를 장착해서 제품의 펌웨어 업데이트를 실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다른 부가 기능들 한번 보겠습니다. Scanline 옵션이 있고요. Scaler 옵션, 그리고 수평 위치 같은 걸 조절할 수 있는 옵션도 있고요. 화면의 가로 길이, 세로 길이 또한 자신의 구미에 맞게 custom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본체의 길이는 138mm, 폭은 168mm, 그리고 높이는 47mm로 소형화된 콘솔입니다. 자, 어떻게 제품에 대해서 잘 보셨나요? 동일한 제품의 칼라는 총 4가지로 발매되는데요. 북미판, 유럽판, 일본판, 그리고 화이트 버전, 이렇게 4가지 종류의 컬러로 발매됩니다. 화이트 버전을 제외한 나머지 북미판, 유럽판, 일본판은 전체적인 컬러는 어느 정도 비슷하되 앞에 포인트 컬러만 약간 다른 것 같습니다. 과거에 메가드라이브는 다양한 색상으로 나온 적이 없었기 때문에 오리지널 색상을 선호하시면 역시 블랙으로 가셔야 되는 게 맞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화이트 매니아라 이 제품을 구매하게 된다면 아마 화이트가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드네요. 이거는 개인적으로 정말 개취입니다. 네.
블랙 컬러의 경우에는 스타트 버튼이 기존의 메가드라이브처럼 파란색으로 포인트가 되어 있고, 화이트 컬러는 그냥 전 제품과 버튼 사출이 모두 화이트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아날로그사는 기존의 레트로 콘솔을 좀 복각하여 호환기로 만든 유명한 회사인데요. 슈퍼 패미콤을 복각, 호환시킨 super NT가 있었고, 패미콤을 복각해서 만든 NT 미니라는 제품이 있었습니다. 그 두 가지 제품 모두 퀄리티 면에서는 굉장히 좋은 제품이었고요. 특히 카트리지의 호환성과 컨트롤러의 포트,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그래픽적인 upscaling 등은 레트로 게임 유저들에게 굉장히 찬사를 받았던 제품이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지금 한창 제작 중에 있는 메가 sg 또한 여러가지 그래픽적인 면에서는 기존의 이 아날로그사가 만들었던 퀄리티를 믿는다면 이 제품 역시 그래픽, 포트의 호환성 등 모든 것이 기존의 메가드라이브를 넘는 뛰어난 제품으로 나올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제가 또 하나 칭찬할 점은 바로 sega의 마스터 시스템 같은 기존의 과거에 sega 전용 콘솔을 즐길 수 있게 확장 카트리지 어댑터를 별매로 판매한다는 점인데요. 이 카트리지는 하나에 10,000원으로 예정되어 있다고 하고요. 별매로 팔고 있다는 점은 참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기존에 이 해당 게임의 카트리지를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 아답터만 구매하셔서 추가로 게임을 즐기실 수도 있고요. 이 모든 모듈을 통합해서 이 제품 안에 넣는다고 하면은 가격이 그만큼 상승하기 때문에 SG1000이나 게임기어 등 기존의 게임 소프트웨어가 없는 분들한테는 전혀 불필요한 어댑터이기 때문에 별매로 판매한다는 것은 굉장히 칭찬해 줄 만하네요. 언제까지나 유저들의 선택이니까 자신이 그 콘솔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아마 별매의 어댑터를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메가 sg 한 콘솔에 여러가지 sega의 과거 레트로 콘솔을 호환시키게 해준 점은 정말 높이 평가하고 싶네요. 그런 면에 있어서 이 메가CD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존의 메가CD가 있는 분들이라면 이 게임기에 장착하셔서 기존의 메가CD의 소프트웨어를 그대로 즐길 수 있다는 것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점인데요. 과연 이 메가CD를 갖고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라는 게 좀 의문입니다. 사실 이거는 이 회사가 잘못했다는 점은 아니고 이 회사가 그만큼 이 정도로 노력했다는 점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건 잘하는 게 맞는데, 메가CD가 일단은 굉장히 고가이고요. 지금 쉽게 구할 수도 없는 제품이기 때문에 아마 이 메가CD를 탑재해서 메가 SG에서 플레이를 하실 수 있는 분들이라면 정말 축복받은 분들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원래 기존의 메가드라이브에서는 이 이어폰 잭 단자가 있었습니다. 그것을 이번에도 그대로 재현시켜 준 것도 깨알 같은 센스라고 생각합니다.
이 제작사 센스 있네. 기존에 이 회사가 제작했던 nt mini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다양한 포트를 제공함으로써 upscaling된 더 고화질의 패미콤 게임을 즐길 수가 있었는데요. 이 메가 sg 또한 스케일링 옵션, 수평 위치 옵션, 가로, 세로 위치 옵션 등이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그래픽적인 면에 있어서는 더 이상 언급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기존의 메가드라이브보다 훨씬 더 나은 퀄리티를 보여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 제품에 대해서 제가 정말 아쉽게 생각하는 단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컨트롤러가 없습니다. 컨트롤러가 미동봉이라고요. 그냥 본체만 있습니다. 콘솔 본체만 딸랑 있습니다. 야, 근데 이건 좀 미쳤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AP토사에서 만든 M30, M30 무선 컨트롤러는 별매입니다. 별매라고요. 따로 사야 된다고요. 저도 사실 이게 정말 믿겨지지가 않았습니다. 아니, 게임기를 사는데 어떻게 컨트롤러가 없이 발매되는 경우가 있나요? 그것은 즉 시계를 샀는데 시계줄이 별매품이라는 것과 같은 맥락이죠. 시계 자체는 구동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계를 차고 다닐 수는 없죠. 진짜 얘네 왜 잘 나가다가 이렇게 미친 짓을 하는지 모르겠네. 컨트롤러를 좀 더 가격을 높이더라도 동봉시켜 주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뭔가 하나의 게임 콘솔다운 패키지가 완성이 되는 것이지, 이렇게 게임기 하나 딸랑 박스에 있다는 것은 정말 저로서는 이해가 안 가네요. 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제품을 구입하시게 되면은 들어있는 동봉된 물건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단 메가 sg 콘솔 제품이 들어있고요. sega 마스터 시스템 게임 카트리지를 할 수 있는 어댑터가 동봉되어 있습니다. AC 전원 어댑터가 들어있고요. HDMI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어댑터를 연결을 할 수 있는 USB 케이블이 들어있네요. 끝입니다. 끝이네요. 컨트롤러는 다시 봐도 없습니다. 네, 게임기 사서 선 연결하고 이렇게 있어야 돼요. 야, 진짜 이거, 이 제품은 2019년 4월 봄에 출시 예정 중에 있습니다. 하지만 M30 무선 컨트롤러는 현재도 온라인으로 판매 중입니다. 메가 sg 가격은 189달러입니다. 즉 한화로 치면 20만원이 좀 넘는 가격이죠. 그리고 AP토사에서 만든 M30 가격은 24.9달러입니다. 한화로 치면 한 25만원이 좀 넘을 것 같네요. 아, 25,000원이네요. 25만원이면 진짜 욕 나오지. 색상은 북미, 일본판, 유럽, 그리고 화이트 버전이 있고요. 컨트롤러 같은 경우에는 블랙과 화이트 버전이 있습니다. 자, 제품 가격은 20만원. 당시 일본에서 발매되었던 메가드라이브가 한화로 약 21만원에 발매가 되었는데요. 야, 가격이 메가드라이브 21,000엔과 거의 비슷한 가격이네요. 레트로 복각기 호환 제품이긴 하지만 좀 비싼 감이 있긴 한데요. 이 회사 제품이 이렇게 비싼 이유는 닌텐도든 sega든 기존에 있던 콘솔을 그대로 소프트웨어적이 아닌 하드웨어적으로 그대로 복각해서 재현했기 때문에 좀 비싼 감이 있습니다. 약간 이런 가격이 납득이 가면서도 좀 비싸긴 하네요. 기존의 메가드라이브로 나는 그냥 쓰겠다, 나는 옛날 메가드라이브로 그냥 플레이를 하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기존의 중고 제품 메가드라이브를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새 제품이란 점, 그리고 HDMI를 통해서 굉장히 고화질과 스펙이 향상된 좀 더 좋은 퀄리티의 제품으로 메가드라이브를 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메가 SG를 구매하시는 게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super NT가 이미 검증되었기 때문에 이 제품 역시 퀄리티는 우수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가격적인 측면, 그리고 컨트롤러가 미동봉이란 점을 봤을 때 여러분들께서 판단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레트로 게임 유튜버 MPMAN이었고요. 그럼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앞으로 저 MPMAN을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See you! 야, 근데 가격도 비싸긴 하다. 가격, 제품 퀄리티는 참 잘 나온 것 같은데 가격이 좀 비싸네. 아니 근데 컨트롤러 왜 뺐지? 왜 뺐냐? 둘이 싸웠나?